마태복음 2장 1절입니다.
네.
자, 같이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려 왔노라 하니. 아멘. 자, 오늘 아침부터요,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이스라엘을 갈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난 데부터 하나하나 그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성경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가야 그 장소에서 유튜브를 올릴 수 있으니까 어제부터 정리를 하나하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생명의 양식. 우리 예수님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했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은 맨 마지막 날 이스라엘에서 오기 전날 찍을 거예요. 이제 갈릴리로 먼저 가가지고 거기를 먼저 예수님이 자라났던데 거기를 한번 먼저 찍고 맨 마지막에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한 8km 정도 내려가면 이 베들레헴이 있는데, 이 베들레헴은 일정상 제일 마지막 날 찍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베들레헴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에서 두 군데 있어요. 두 군데. 자, 오늘 아침에는 내가 그 사진을 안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저기 북쪽에 스불론이라는 지역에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근데 스불론 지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스불론이라는 저 북쪽에 있는 베들레헴이 있고, 남쪽에는 예루살렘 밑에 유대 베들레헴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남쪽에 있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뭐 그런 지명이 이름이 똑같은 게 몇 군데 있죠. 그죠? 예, 광주이라면 경기도 바로 광주가 있죠. 그죠? 예, 경기도 광주. 예. 성남 있는 그쪽 쪽에 광주가 하나 또 있잖아요. 예. 그리고 전라남도의 주도인 전라남도 광주가 있잖아요. 바로 이와 같이 이름이 동일한데 위치가 다른 장소가 있는데, 여호수아 19장 15절에서 16절에 보면 스불론에 있는 베들레헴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뭐 그거는 굳이 찾아보지 않아도 이제 뭐 내가 내일 지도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유대 베들레헴은 남쪽에 베들레헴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말구유관에서 태어나신 유대 땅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에게 이렇게 땅을 주었는데 그 유다 지파에서 예수님이 탄생했죠. 이 베들레헴은 바로 다윗 왕이 태어난 데가 바로 이 유대 베들레헴 있는 쪽이죠. 자, 그래서 예수님은 예언되어진 그대로 그 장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었던 2장 1절에도 유대 베들레헴이라는 이름이 나오지만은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별을 막 연구하다가 희한하고 특이한 별이 나타나서 예루살렘에까지 찾아와가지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는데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이러니까 아니 헤롯 왕이 자기가 앉아 있는데 다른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예. 왕이 있는데 또 다른 왕이 하나 태어났다 이러니까 아니 내 말고 다른 왕이 누가 있단 말이냐. 이래가 온 예루살렘이 소동이 일어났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5절에 가보세요. 이러되 이제 왕이 물은 거요. 그러니까 이제 물어와가지고 서기관이나 대제사장에게 4절에 물어보는 거예요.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하니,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성경 박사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어른이 하나씩 어른이. 응.
성경 박사들에게 두루마리로도 요즘처럼 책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두루마리로 되어 있으니까 소나 양의 가죽에 이런 데다가 뒤에 글을 써가지고 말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늘 그거를 읽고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는 사람이니까 뭐 펼쳐볼 필요도 없고
에.
성경에 딱 나오는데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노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그래 거기에 6에 니은을 딱 붙여놓고 뒤에다가 주석을 달아놨죠, 그죠? 예, 주석을 달아놨는데 그 밑으로 성경 밑으로 딱 가보면 미가서 5장 2절에 딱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그 미가서의 구약의 오래된 수백 년 전에 이 미가가 예언해 놓았던 장소가 어디냐면 남쪽에 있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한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헤롯왕이 물었을 때에 예, 왕이여 잠깐 잠깐요 성경 한번 찾아보고 말해줄게요 이렇게 안 하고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대답을 딱 하는 거예요. 왜? 다 외우고 있으니까 이 사람. 그럼 봐요. 성경을 아무리 달달달달 외워도 성경을 아무리 달달달달 외우고 유대 땅 베들레헴에 그리스도가 탄생한다고 말을 해도 알고는 있어도 이 동방의 박사들만 찾아가지 서기관이나 대제사장은 찾아가요, 안 찾아가요? 안 찾아가잖아 봐요. 예. 예수님 때문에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다 이러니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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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골을 찾아가는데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난다는 것은 알고 있으면서도 태어났다고 말하는 동방박사들의 말을 듣고도 가보지 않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참 신기하다. 시골에 거기서 태어난다고, 그래서 외국에서 또 이런 사람들이 온다고 이래가지고 따라가보기라도 해야 되는데 먼 것도 아니잖아요. 8km면 뭐 지금 뭐 제가 매일 6.5km 걷는데 걸을 때 뭐 한 1시간 반 정도. 그럼 봐요. 8km면 2km만 더 걸으면 되잖아. 한 2시간 반 넉넉 잡고 천천히 걸어도 3시간만 하면 갈 수 있는 거리요. 그 거리인데 이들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물어보는데도 가보지 않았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오셨다 이라면요, 대부분 자기 일이 바쁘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안 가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은 지식이 아니에요. 행동이에요. 삶이 따라가야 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는 이름이 베들레헴이다. 베들레헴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베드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레헴은 네, 레헴, 예, 베들레헴, 예, 그 다음에 떡이라는 뜻이요. 떡집 이런 뜻이에요. 떡집, 예, 예, 떡집, 베들레헴. 단어가 두 단어예요. 두 단어가 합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제 나타나는 거는 뒤로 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요게 히브리어를 적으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의 떡집에 <coughs> 예수님이 탄생한 거예요. 장소의 이름도 참 특이하죠, 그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에서 제일 곡창지대, 평야가 있고 곡식이 많이 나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베들레헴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태어난 이 고향의 이름이 베들레헴이라는 게 아주 특이해요. 왜? <clears throat> 요한복음 6장에 한번 가봅시다. 요한복음 6장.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은 163페이지에 있죠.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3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리고요 또 48절에 한번 봅시다. 48절에 48절 찬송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와, 우리 예수님이 자기를 생명의 떡이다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4장 14절에 수가성에 있는 여인에게 우물가에서 말할 때 예수님께서 자기를 뭐라고 말하느냐? 거기에서는 영원한 생수다라고 또 요한복음 4장 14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와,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양식이 되시고 생명의 양식, 생명의 떡, 생명의 물, 생수가 되시고 예수님이 계속 자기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말은 여기에서 한번 먹으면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생명의 떡이고 생수가 된다. 이 말은 뭐냐면 성령을 가르치고 있는 말이에요. 성령. 성령을 보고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구약 성경에서 보면요. 구약 성경 신명기 8장에 한번 가보면요. 또 신기한 말을 합니다. 구약 성경의 신명기 8장, 신명기 8장 3절에 가보면 한번 읽어볼게요. 신명기, 민수기, 신명기 8장 3절을 한번 읽어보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8장 3절. 너를 낮추시고, 8장 3절 찾았어요?
네.
자, 8장 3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희도 알지 못하며 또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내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야훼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야훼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할 때 이 말씀이 누구냐면 예수님을 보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 자기를요, 어떨 때는 생명의 떡이라고 했다가 어떨 때는 영원한 생수라고 했다가 예수, 여기는 보니까 말씀이라고 했네, 그죠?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고 1장 3절 1절에서 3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그러네, 그죠? 노골적으로 예수님이 말씀이라는 걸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리고 에스겔서 37장에 가면 해골대들만 있는 막 그 에스겔 골짜기에 데리고 가가지고 인자야, 이 해골들이 너희 살 수 있겠느냐 이라니까 우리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 뼈들을 향하여 대언하라 하고 말을 하니까 아니 이 뼈에 막 살이 붙고 핏줄이 돋아나면서 그 에스겔 37장에 완전히 그 해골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이랄 때 성령이 임하여 막 군대가 일어나는 거죠. 그때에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전체를 종합해 보면 베들레헴 떡집에서 탄생한 이 예수는 요한복음 6장 35절에 생명의 떡이 되시고 요한복음 4장 14절에 영원한 생수가 되시고, 예, 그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4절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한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이신 예수님을 말하고, 그 말씀이신 예수님은 에스겔 37장에 가니까 해골들을 군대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성령이시네. 그죠? 와, 그러면 요한복음 4장에서 수가성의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네가 받을 것이다. 내가 바로 너가 말하는 그 메시아고 그리스도다. 이 말은 예수님이 성령이시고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고 예수님이 생수가 되시고 예수님이 성령이 되시며 우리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 이 대한민국이 위태롭고 어려운 가운데서 이 사악한 영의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삼키려고 하는데, 까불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것, 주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이 사악한 주사파의 세력과 악한 영의 세력들을 다 치실 것이다. 이길 것이다. 그들을 무너뜨릴 것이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 영원한 생수가 되시는 예수님, 성령이신 그분이 이 나라를 통치하시고 이끄시고 이 모든 사악한 세력을 꺾어주시고 이겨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승리하는 아침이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